네. 동구전자 영남지사 실시간 라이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그 시간이죠. 메뉴 설정 세 번째 시간. 어, 에이드 레시피를 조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, 음, 그냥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는 메뉴를 직접 이렇게 설정을 하면서 말씀을 드리면 이해를 하시기가 좀 쉬울 것 같아서 어, 그렇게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라이브를 조금 빨리 켰습니다. 이게 날씨가 좋아지다 보니까 손님들이 좀 미리 일찍 좀 방문을 하셔서, 네, 손님들 불편함도 불편하시지, 불편함이지만 우리 네, 시청자분들, 구독자분들이 불편해하시면 안 되시니까, 실시간 라이브 방송이니까. 네, 아, 이렇게 켰습니다. 자, 그 자리는 이동을 할 거고요. 이동할 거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동하는 모습 잠깐만 지켜봐 주십시오. 자, 세팅을 좀 하겠습니다. 자, 세팅을 좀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테이블을 일단 두고요. 자, 모니터를 자, 옮기겠습니다. 아, 이게 라이브를 할 때 잘 보이는지 그렇지 않는지를 피드백을 주시면 엄청 좋을 텐데, 그죠? 잘 보이시나요? 자, 이렇게 진행을 하게 할 겁니다. 아. 네, 잘 보이시죠, 이제? 아주 잘 보입니다, 그죠? 자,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이게 왜 삐뚤죠, 화면이? 음. 자, 여러분. 자, 카페 모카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첫 번째 카페 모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분들이 계세요. 오, 아, 바닐라 샷 라떼를 하는데, 바닐라 에이드나 바닐라 라떼를 하는데, 오, 커피 버튼을 누르는 게 없다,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. 그러면 일단 제가 바닐라 라떼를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바닐라 라떼.
자, 모드를 누르죠? 천천히 하겠습니다. 자, 메뉴 설정에 들어가세요. 메뉴 설정. 아, 지금 이게 그림자가 막 보이네요. 그죠? 제가 제 얼굴로 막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잘 보이시나요, 여러분? 피드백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자, 여기에 메뉴 설정이 있죠? 메뉴 설정 누르면 이렇게 쭉 메뉴가 나옵니다. 그죠? 여기 레시피가 나오고, 어, 네. 그리고 어, 잠시만요. 잠시 중단하겠습니다. 어, 사용하시면 됩니다. 네네네. 아, 네, 사용하시면 됩니다.